안녕하세요. 정직과 신뢰로 중고차를 소개해드리고 있는 부부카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스포티지 4세대 디젤 2.0 엔진의 이륜 노블레스 플러스 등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1340만원입니다. 기본 정보 보겠습니다. 18년 4월 제출은 18년형이고요. 연료는 경유, 색상은 파란색, 주행거리는 이제 10만 킬로 간 넘었습니다. 자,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외관은 파란색 외관 모습이고요. 약간은 쥐색이기도 합니다. 약간 비슷한 느낌이죠. 네, 실내는 블랙 인테리어에 블랙 가죽 시트를 하고 있고요. 계기판 10만 2천 킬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실내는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여기 통풍 시트 보이고 있죠. 네, 측방경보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네, 깔끔한 트렁크 모습. 네, 뒷좌석 열선 있습니다. 후석 통풍구 있고요. 네, 엔진 있는 모습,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고요. 운전석 문 교환이고요. 앞 휀다는 W 판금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볼게요. 원동기, 변속기, 미세누유나 누수 없이 올 양호를 좋게 받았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에 항목이 쭉 조향제동 전기, 연료 장치까지 올 양호를 좋게 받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저희 부부카 링크가 있는데요. 타고 오시면 실시간으로 동급 매물을 모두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현재 타고 계신 차량과 대차가 가능하시고요. 스펙을 알려주시면 좋은 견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본 차량은 시운전이 가능하시고요. 오셔서 직접 내외관 살펴보시고 시운전 추천드립니다. 방문이 어려우시면 비대면으로 거래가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매일 좋은 차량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